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유다빈 밴드입니다. 우리 유다빈 밴드 여러분들, 오늘 저희가 왜 여기 모인지 아시나요? 그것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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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다빈 밴드의 공식 로고가 리뉴얼 됩니다. 자, 지체하지 않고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밤 빰 빠바밤 빰빰빰. 저희가 진짜 많은 고민 끝에 결정하게 된 유다빈 밴드의 로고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.
바야흐로 재작년 우리 클로버라는 공연했던 거 기억나시나요?
네.
제가 그때 이런 멘트를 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행운을 찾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멘트를 하면서 클로버라는 공연을 진행했었는데요. 네잎 클로버처럼 어떤 특별한 의미로 다가가는 밴드가 된다기보다 세잎 클로버처럼 언제나 항상 곁에 있을 수 있는 그런 밴드의 이미지가 되고자 저희 클로버를 이렇게 Y D B B 사이에 아름답게 넣게 되었답니다. 심볼도 있습니다. 저희 많은 분들의 노고를 담아 많은 고민 끝에 결정하게 된 로고, 이 세잎 클로버와 함께 유다빈 밴드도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서 항상 좋은 음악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일 또 한 가지의 빅 뉴스가 공개됩니다. 절대 놓치지 마시고 유다빈 밴드 인스타그램 채널 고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다빈 밴드였습니다.